능력에 대한 약속에 대한 말씀을 함께 보게 될 텐데요. 자, 기독교의 3대 명절을 얘기할 때, 기독교의 3대 명절을 얘기할 때 첫 번째가 뭐죠? 성탄절, 두 번째가 부활절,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성령 강림절입니다. 자, 우리가 오순절이라고 말하는 혹은 우리가 맥추절이라고 말하는 그때를 대신할 수 있는 그 세 개의 절기. 여러분, 성탄절과 부활절과 성령 강림절. 자, 이 세 절기가요, 우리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절기예요. 자, 부활절은요, 또 성탄절은요, 성령 강림절은 예수님과는 떼어놓고는 생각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성탄절이 뭐예요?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날이잖아요. 부활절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고요. 성령 강림절은요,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이 오신 날입니다. 자, 오늘 성경이 이 세 절기 가운데 특별히 성령 강림절을 통해 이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어떠한 능력이 나타나느냐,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자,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세 가지를 찾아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자, 찾으셨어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마음을 새롭게 하라는 거예요. 네, 마음을 새롭게 하라. 자, 오늘 우리 가운데 마음을 새롭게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요, 네, 변화를 받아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뭐라고 하냐면 이 세대와는 좀 다른 세대를 살아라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교회 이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변화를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여러분, 저는 오늘 또 이 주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라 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마음이 편해요. 종종 교회 이전하면서 가졌던 막막했던 마음들 혹은 막연했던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바꾸어주고 계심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성령의 능력으로 이 모든 일을 이루겠다라고 오늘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약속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도행전 1장 8절이 우리 가운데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한번 따라할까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여러분, 놀라운 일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그때부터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오면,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오면, 그럼 그때부터 권능을 받는다는 거예요. 능력을 받는다라는 거죠. 그럼 이번 주 주일 말씀을 통해 우리가 증인에 대한 삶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증인이 돼야 하거든요. 근데 증인은 누구냐? 증인은요, 바로 성령 충만하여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 세 가지의 삶을 살아내는 사람, 우리는 그 사람들을 증인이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성령의 능력에 대한 약속, 즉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또 성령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지 우리가 그 세 가지의 말씀을 한번 조금 더 깊이 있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마음을 새롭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라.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정해야 돼요. 이 세대를 본받지 않겠다. 마음을 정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일을 하는 것, 여러분, 그것은 사실 우리가 마음을 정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만약 내가 술을 먹지 말아야겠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 같다, 여러분, 그 마음을 정해야 되거든요. 술자리에 가지 말아야 돼요. 술자리에 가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내가 어떤 나쁜 행동을 하지 않겠다, 그럼 하지 말아야 돼요. 저희 집에는 잠자기 전에 아이들이 이렇게 핸드폰을 밖에다가 마루에다가 꺼내놓고 거기서 충전을 하고 방으로 들어가거든요. 자, 그 일이 일어나게 된 배경은 아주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네. 어느 날 잠자고 있는 아이인 줄 알았는데 화장실을 갔다가 나왔는데 한 새벽 1시에서 2시가 되는데도 이불을 덮고 핸드폰을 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며 이대로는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한 거죠. 자, 두 번째는 어떤 모습이었냐면 어느 날 딱 나왔는데 핸드폰이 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핸드폰이 놓여 있으니까 잘 되고 있나 보다 이랬는데 우연히 그 핸드폰을 툭 건드렸는데 케이스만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것도 도저히 안 되겠구나. 여러분, 마음을 새롭게 하지 않으면 이 세대를 본받을 수밖에 없어요. 제가 어저께 한 청년이랑 그 교회 간판 때문에 좀 늦게까지 일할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저께 한 11시에서 뭐 좀 넘어서까지 이거 준비하고 그러니까 한 12시 정도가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저희 아들 핸드폰이 로비, 그러니까 마루에 있고, 그리고 제가 거기서 뭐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요. 12시까지 계속 카톡이 울리는 거예요. 네, 요즘 젊은 애들이 그런 겁니다. 요즘 젊은 애들이 그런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새벽 기도를 가야겠다라고 마음을 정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녁 일찍 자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젊은이들에게 늘 말하지만 새벽 기도를 하겠다고 마음은 정했는데 생각은 하는데, 근데 저녁 늦게까지 드라마 보고 저녁 늦게까지 TV 보고 저녁 늦게까지 음식 먹고 그리고 내가 새벽을 깨우겠다. 여러분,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마음을 새롭게 하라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다는 것은 뭐냐면 구별됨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의 구별됨은 언제 가능했어요? 마음을 새롭게 할 때 가능했다라는 거예요. 사울은 왜 구별되지 못했죠? 마음을 새롭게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새벽 우리가 마음을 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실 때 좀 구체적으로 정하세요. 내가 오늘 어떻게 살아가겠다. 마음을 정하세요. 네, 이번에 한 분이 제자훈련 과정 가운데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새벽 기도가 끝나고 집에 들어가면 그렇게 남편이 예뻐 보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예뻐 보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는 성령께서 그 마음을 위로하시든가 우리가 마음을 정하든가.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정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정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한 길로 정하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은 늘 흔들려요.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는요, 내가 오늘 누구를 사랑하겠다는 마음을 정하는 거예요. 아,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해야지. 내가 우리 자녀들을 사랑해야지. 내가 그동안 부딪혔던 나의 이웃들, 혹은 나의 가족들, 나의 친척들, 혹은 내 직장 동료들, 내가 이번 주에는 또는 오늘은 내가 사랑해야지. 여러분, 마음을 정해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변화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변화를 받으라. 여러분, 변화를 받아야 돼요. 변화를 이루어야 돼요. 자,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선포되지만 참 다르게 다 받으시죠. 진짜 다르게 받아요. 이번 주에 예배가 끝나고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목사님, 저는 이번 주에 감동받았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예, 어떤 말씀을 통해 그랬더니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목사님이 그러셨잖아요. 목사님이 그러셨잖아요. 공부와 살 빼는 것과 <laughs> 이런 것들은 알지만 되지 않는다고 그러셨잖아요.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저도 그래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과 변화를 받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는 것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적을 많이 하죠. 제가 보면 교회에서도 두 부류로 나눠집니다. 한 부류는 지적을 하는 부류예요. 이거 이렇게 하면 좋겠다, 저렇게 하면 좋겠다 하는 부류가 있고요. 한 부류는 조용히 그것을 하는 부류가 있어요. 여러분, 교회의 변화는 지적하는 사람들을 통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교회의 변화는 늘 묵묵히 섬기는 변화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실천하는 사람들을 통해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새벽 이 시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변화를 기대하고 변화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옆뒤 좌우 이렇게 인사하세요. 변화를 받으십시오.
여러분 얼마나 멋지겠어요. 자, 우리가 가룟 유다와 베드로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와 베드로 가운데 누가 더 탁월해요? 누가 봐도 가룟 유다가 탁월합니다. 여러분 오죽 가룟 유다가 탁월했으면 여러분 가룟 유다가 뭐를 맡고 있어요? 네, 돈궤를 맡고 있었다라고 말하거든요. 근데 거기 누가 있어요? 네, 제자들 가운데 세리 마태가 있잖아요. 우리 치면 회계사가 있는 겁니다. 회계사가 있는데 그 회계사를 놔두고 가룟 유다에게 그 일을 맡겼다? 여러분 이 가룟 유다가 얼마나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사람이었는지 탁월한 사람이었는지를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가룟 유다의 끝을 알기 때문에 그런 거지, 만약에 우리가 가룟 유다가 살아가고 있는 중간에 들어갔다면 여러분 우리는 가룟 유다를 닮아가고 싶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신뢰받는 사람이었고요. 그 다음에 그 공동체 가운데서 탁월한 사람이었어요. 우리는 그를 본받고 싶었을 겁니다. 근데 누가 배신해요? 가룟 유다가 배신해요. 여러분 가장 사랑받고 가장 신임했던 사람이 배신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중에서는 누가 배신해요? 네, 이 새벽기도 나오는 분들 중에 배신자가 나오는 거예요. 네, 일주일에 한 번 뭐 예배드리고 왔는데 그 사람이 배신한다, 뭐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요. 네, 누가 저를 십자가에 못 박는다, 그럼 누가 박을 확률이 커요? 네, 사모님이나 건축만 전사님, 뭐 이런 분들이 사실은 십자가에 저를 못 박을 확률이 큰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열심히 안 하는 사람들한테 우리는 배신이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 새가족한테 배신 이런 말을 쓰지 않거든요. 여러분 배신은 누가 하는 거예요? 사랑받은 자가 하는 거고 열심히 있었던 자가 하는 걸 배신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자들 가운데 조금 못 배웠던 사람, 제자들 중에 좀 성격 급했던 사람 나오잖아요. 누구예요? 베드로잖아요. 베드로. 여러분 다른 제자들은요, 다른 제자들은 나대지 않았어요. 나대지 않았어요. 근데 이 베드로는 막 나대요. 여러분 그래서 혹시 우리 가운데 우리 자녀들 가운데 막 급하고 막 이런 애들 있잖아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 애들이 큰 애들이 큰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랬거든요. 말하면 벌써 칼로 뽑고요. 막 그냥 예수님 가까이 있겠다 말하다가 예수님 배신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뭐예요? 저주예요. 저주. 자, 탁월했던 사람 유다는요, 끝까지 변화를 받지 않아서 하나님과 정반대의 길로 갔다면, 연약한 베드로, 성격 급했던 베드로, 참지 못했던 베드로, 인내하지 못했던 베드로는요, 변화를 받아 하나님께 충성된 사람이 돼요.
여러분, 배신과 충성은요, 사랑받은 사람이 하는 거거든요. 저는 오늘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오늘 베드로처럼 실패했다 하더라도 다시금 변화를 받아 위대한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배신과 충성 중에 무엇을 선택하면 좋아요? 충성을 선택하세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차든지 뜨겁든지 하라라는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뜨뜻미지근하지 마시고 하나를 정하세요. 우리 김희정 집사님은 이제 성가대 계속 쓰세요? 그러면 왜 이번에 임명을 안 했어요? 임명장을 받을 아직 때가 아니죠. 과정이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이제 과정이 딱 끝나면요, 마음을 딱 정하세요. 그래서 한 10년쯤 성가대를 하세요. 그리고 한 30년쯤 하세요. 제가 예전에 저희 모교인 세광교회 가면요, 머리가 하얗신 권사님이 계신데요, 얼마나 멋쟁인지 몰라요. 근데 이 권사님은요, 일부 성가대를 하세요. 왜냐하면 11시 성가대는 사람들이 많이 올 수 있는데 1분 안 돼 이분이 딱 왔는데요. 1부에 가끔 제가 사회를 보러 가잖아요. 그럼 그 할머니의 그 하얀 머리만 봐도요, 아주 제 마음에 감동이 돼요. 여러분, 그 할머니 권사님이 보여주신 건 뭐냐면 충성이에요. 충성. 네, 충성. 어느 날 제가 물었어요. 지금도 아직도 기억하는데 그 할머니 권사님한테, 아유 권사님 이제 힘드신데 11시 하세요. 11시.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 했냐면 그 당시 안익수 장로님이라는 분이 그 당시 권사님이셨는데요. 지휘자였거든요. 그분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야. 아이 목사님, 그러면 권사님께 대한 배신이지. 사랑하신 여러분, 사랑하고 충성하고 소명 가지고 살아가고, 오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은 바로 그렇게 변화를 받는 삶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연약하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오늘 여러분에게 실수가 있었다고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 중에 실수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이 제 마음에 들어갔다 나오면 여러분 너무 감사할 거예요. 이야, 목사님도 저러시니까 나도 괜찮겠구나라는 마음이 들 거예요. 그러나 우리 가운데 있어서 한 가지 기대하는 것, 그것은 변화를 받을 수 있다는 믿음이죠. 언제요? 성령님이 오셨을 때. 자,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은 뭐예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즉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가 참 필요해요. 자, 바울은 다메섹에서 하나님을 만나죠. 자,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죠. 그리고 성령님을 체험하는 일이 그 다메섹 도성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자, 사도행전의 역사의 절반이 누구예요? 바로 이 바울이에요. 그런데 정확히 말하면 바울이 주인공이 아니라 누가 주인공이에요? 성령님이 주인공이에요.
바울이 그 이전에는 성령님을 만나지 못했을 때는 내 뜻이 중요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였다는 거죠. 그런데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기 시작하자, 다메섹 사람을 인격적으로 만나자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게 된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시작해요. 그 이전까지는 자기가 좋은 일을 하러 갔거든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사도행전을 우리가 이제 내년부터 바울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보겠지만, 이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내가 우리를 치면 내가 부산동에 가고 싶었는데 하나님의 불광동을 가라해서 갔다라는 거예요. 성령의 뜻을 분별했다라는 거죠. 나는 사실은 유럽으로 가고 싶었는데 하나님께서 아프리카로 가라면 아프리카로 갔고, 아프리카로 가고 싶었는데 유럽으로 가라면 유럽으로 갔다. 즉 하나님의 뜻을 분별했다라고 말하는데, 이 분별은 뭐예요? 그것은 바로 순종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를까요? 대부분은 하나님의 뜻을 잘 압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가 힘든 거죠. 우리 중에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는 것은요, 100가지 중에 하나도 없습니다. 새벽기도를 나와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분별할 것도 없어요. 사순절을 통해 기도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분별할 것도 없어요. 내가 우리 자녀를 사랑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분별할 것도 없어요. 내가 권사라면 15명을 위해서 기도하고 집사라면 10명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분별할 것도 없어요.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게 아니라 순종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모른다라고 말하는 거죠. 여러분, 철저히 순종하는 것, 그게 바로 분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알게 되면 철저히 순종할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이 세 가지를 보았어요. 여러분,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두 번째 변화를 받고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여 분별하여 살아가는 삶. 자, 언제 가능해요? 네, 이것은 단순하고 명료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가능해요. 여러분, 이게 성령의 능력에 대한 약속이에요. 군대에서 정말 재수없는 고참들 있잖아요. 그죠? 한 500원쯤 주면서 얘기하잖아요. 야, 이거 가지고 가가지고 뭐라 그래요? 간사님? 500원 주면서 얘기하죠. 이거 라면도 좀 사오고 빵도 좀 사오고 음료수 사오고 나머지 너 가져 이러잖아요. 네, 빵값, 라면값, 음료수값 한 5,000원도 넘는데 500원 주면서 그러잖아요. 그럼 얼마나 화가 나요. 여러분, 우리가 군대를 갔는데 총을 안 준다. 여러분, 이런 일이 있을 수 없잖아요. 총 샀어요? 네, 군대 가니까 줘요. 네, 제가 언젠가 TV 프로에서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외국에서 헬리라는 그 슈퍼주니어 M이라는 팀의 멤버였던 헬리라는 그런 연예인 있잖아요. 네, 그 친구가 군대를 가는데 막 옆에서 얘기하는 거야. 너 총 사야 되는데 돈 있냐고. 그러니까 잘 모르니까 얼마냐고 막 이런 거야. 너 그 총이 얼마나 비싸겠냐고 막 이런 내용이 나와요. 제가 그걸 보면서 너무 재밌었지만 또 하나의 생각은 뭐냐면, 만약에 군대를 가는데 총을 사야 된다. 여러분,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죠? 오늘 하나님께서 너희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라 이렇게 말하는데 성령을 주지 않는다. 여러분, 이건 웃기는 거잖아요.
군대에서 총 안 쓰고 총 안 주고 싸우라는 거랑 똑같은 얘기를 오늘 우리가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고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며 살아가겠다라는 마음을 갖는다면 여러분, 그때부터 우리 가운데 성령께서 일하심을 우리가 보게 될 거라는 거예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여러분, 한 번쯤은 이런 인생 살고 싶지 않으세요? 저는 늘 하나님께 기도해요. 저의 기도의 제목은 거의 같아요. 거룩한 부흥을 주옵소서예요. 여러분, 저는 어렸을 때부터 많은 사람이 모이는 교회를 만들어야지 이런 생각을 별로 해본 적이 없어요. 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한 교회를 꿈꿨었어요. 어렸을 때 들은 얘기가 그거거든요. 큰 교회 하지 마라, 큰 교회 하지 마라. 들은 얘기가 그거거든요. 사람들 많이 모으지 마라, 사람들 많이 모으지 마라. 들은 얘기가 그거거든요. 그래 듣는 거예요, 매일. 그러다 보니까 제 꿈은 늘 사람들을 많이 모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에서 목회하고 싶다고 하나님께 늘 기도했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성도님들과 함께 살아가고 싶다고 늘 기도했었어요. 여러분, 출애굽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였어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었죠. 여러분, 어떻게 하면 교회가 생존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어떻게 하면 성령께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실까? 여러분, 어떻게 하면 교회가 살아날 수 있을까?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는 어떻게 하면 사명 붙들고 살 수 있을까? 여러분, 그것을 고민하면 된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요즘 성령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요. 이 존 스토트 목사님이 있습니다. 복음주의 이 전도를 하셨던, 또 복음주의 설교의 대가라고 말하는 이 존 스토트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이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성령의 사건이 나오잖아요. 한 성령이 오시는 사건이 나와서 그곳에 있는 120명의 성도들이 각자의 언어로 말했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익 집사님은 혹시 배우고 싶은 언어가 있다면 어느 나라 말을 배우고 싶으세요? 프랑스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Bonjour. 네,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여러분, 배우고 싶은 언어가 있잖아요. 그죠? 저는 어떤 말이 배우고 싶으냐 하면 홍콩 말이잖아요. 홍콩 말이 너무 멋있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배우가 있어요. 혹시 여러분 기억하실란가 모르겠는데 유덕화라는 배우예요. 세연자매 유덕화 알아요? 이덕화 말고 유덕화. 몰라요? 아, 모르는구나. 아영간사 알아요? 유덕화? 에이, 아는데 모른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 간사님 유덕화 몰라요? 다 모르는구나. 유덕화라는 배우를 좋아했는데요. 그 배우가 꼭 식사를 뭘로 해요? 젓가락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꼭 의자에 딱 앉으면 다리를 꼭 이렇게 해서 젓가락으로 이렇게 딱 먹는 그런 걸 했어요. 그러면 이제 집에서 등짝 스매싱을 맞잖아요. 너 밥풀 흘리면서 먹는다고. 그래서 저는 그 언어가 배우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언젠가 이 얘기를 한번 했더니 제 아는 선배 목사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박 목사, 사랑에는 다 때가 있어. 이제 내려놔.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그곳에 모였던 나사렛 사람들, 우리가 주일 예배를 통해 함께 나눴지만 우리가 배웠던 나사렛 사람들, 그 사람들은 쉽게 얘기하면 못 배웠던 사람들, 가난했던 사람들, 변방에 있었던 사람들, 이라는 표현을 가졌던 그 나사렛 사람들 거의 120명이 그곳에 모였는데 그들이 한 성령이 오시니까 각자의 언어로 말했잖아요. 여러분, 여기서 생각나는 게 뭐예요? 존 스토트는 이렇게 말해요. 오순절의 축복은 바벨탑의 저주를 의도적이면서 극적으로 역전한 것이다. 자기를 세우기를 원했던, 자기 이름을 드러내기를 원했던 온 말씀이 하나요, 언어가 하나였던 그들을 하나님이 각자의 언어로 흩어버리시잖아요. 그런데 사도행전 이전에 성령의 사건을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요? 네, 바로 한 언어로, 한 성령께서 다른 언어로 말하지만 각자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말하게 되고 기도하게 되는 하나로 변화시켜주는 그 놀라운 역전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신 여러분, 성령이 오시면 이렇게 역전이 되는 겁니다. 자기의 뜻대로 살아갈 때는 하나님의 흩으셨지만 성령님이 오시니 한 성령 안에서 함께 모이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전도단의 설립자 데이빗 앨런 월스, 우리 이름으로는 오대원 선교사님이시죠. 이 오대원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특별한 성령의 은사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제자 훈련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어디냐 하면 하나님의 음성 듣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착각해요. 하나님의 특별한 은사가 있어야 된다고 믿거든요. 아니에요. 성령님이 오시면 특별한 은사가 없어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돼요. 그리고 그분의 음성이 있는 이상 우리는 변화를 받을 수밖에 없고, 그분의 음성이 우리 가운데 오는 이상 마음을 정할 수밖에 없고, 그분이 우리 가운데 오는 이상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오늘 성령의 능력에 대한 약속, 그 확신을 가지시고, 여러분 특별한 능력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잠잠히 말씀하실 거예요. 그 성령의 능력을 받고 돌아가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